엄마, 저도 발레 배울래요. 발레리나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
미야, 갑자기 웬 발레리나? 어제는 화가가 된다더니.
이번엔 진짜야. 좀 전에 멋진 발레리나 언니를 봤단 말이야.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멋진 발레리나 언니? 어, 누굴까?
쥬쥬, 미아랑 같이 발레 스튜디오에 좀 다녀올래? 엄마는 케이크 주문이 밀려서 말이야.
네? 그치만 저희는 지금...
제가 같이 갈게요.
저도 발레 연습을 해야 하거든요.
맞아. 스텔라 너도 발레 오디션을 봐야 한다고 했었지?
그래? 아, 그럼 다 같이 다녀오자.
와, 신난다! 푸파! 많기도 하네. 이거면 한참 먹겠지?
무슨 소리야. 한 끼면 다 먹을 텐데.
뭐라고?
베토 네가 몰라서 그래. 원래 먹스터는 어마어마하게 먹는다고.
앞으로 먹스터가 먹을 음식은 네가 책임져, 베토.
내가? 푸파, 푸파!
무슨 일이야? 오늘 연습은 끝났는데.
끝났어요? 발레 배우고 싶어서 왔는데. 아, 언니처럼 멋지게 추고 싶은데. 음.
<laughs> 그럼 내가 좀 가르쳐줄까?
정말요? 쥬쥬 언니, 이 언니가 발레 가르쳐준대.
어? 넌 스텔라?
헬렌?